여러분, 디지털 발자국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내가 여기저기에 가입해 놓은 각종 회원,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응모해가지고 당첨되면은 뭐 준다고 했던 그런 데 뿌려놓은 나의 개인정보들. 이게 다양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가 너무 많잖아요. 이게 여러 군데에서 유통이 되고 또 어, 마케팅 정보에 쓰이기도 하고요. 다양하게 개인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정보가 재가공되는 사례도 은근히 많다고 하거든요. 오늘 법률발전소에서는 법무법인 미션의 김성훈 대표 변호사와 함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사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성훈 변호사입니다.
네, 김 변호사님, 우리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게 뭘 어떻게 보호하는지부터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개인정보는 그 개인의 정보 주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정보를 어디까지 어떤 이용을 하고 어디까지 사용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개인정보 주체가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의 자기결정권을 보호하기 위한 게 개인정보보호법입니다. 그리고 어, 개인정보가 어디까지 해당되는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식별할 수 있는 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자체로는 식별 정보가 아니지만은 다른 정보랑 결합해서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것 또한 개인정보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온라인으로 어디에 가입을 한다, 아니면 은행 가서 업무를 본다, 보험 계약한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하게 되고 온라인에서 보면은 각종 무슨 사이트 자동으로 전체 동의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동의를 했다.
네.
내 정보에 대한 수집 이용을 어디까지 허용한다는 의미가 되나요?
네, 그래서 바로 동의하는 내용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원래는 이제 그 동의를 할 때 무조건적으로 동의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그냥 체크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왜 어떤 목적으로 수집을 하고 어떤, 어떻게 이용하고 관리하고 또 얼마나 보유하고 또 이 동의를 거부할 수 있고 거부할 경우에 불이익이 어떤 것인지를 내용이 나와 있고 그 내용에 대해서 동의한다는 내용으로 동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런 내용들을 벗어나거나 아니면 그런 동의를 거쳐야 하는 사항들을 별도의 동의사항으로 적어놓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위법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체크하는 그 동의서에 나와 있는 그 내용에 한정된 부분만 동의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개인정보보호법, 이 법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위반하기가 쉽다? 이건 왜 그렇습니까?
네, 사실 개인정보보호법을 보면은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크게 이제 개인정보가 무엇인지와 개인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수집할 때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또 어떻게 관리하고 폐기해야 하는지, 또 제삼자한테 이것을 제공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모든 주체가 지켜야 하는 겁니다. 바로 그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법적인 절차가 까다롭게 되어 있는데, 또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주체들로서는 자신이 그러한 절차들을 거쳐야 하고 그런 절차를 준수해야 하는 것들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대부분의 영세한 소상공인이나 아니면은 또 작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법의 존재나 절차를 잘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아예 그런 절차들을 안 갖춰놓고, 어, 개인정보를 수집을 했다가 위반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할 가능성이 크다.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 위반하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이제 위반의 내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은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무거운 과태료나 아니면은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과-, 수십억 원의 수억 원의 과징금이 내려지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의 경우에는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이 부분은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고요. 여러 가지 뭐 복잡한 내용이 있지만 사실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그 수집의 대상이 되는 개인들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그 동의를 받고 이 개인정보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처리 방침을 꼭 게시를 해야 한다. 일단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관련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얼마 전에 보니까 한국소비자연맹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신고를 했다. 무슨 내용인가요?
네, 이제 세금 환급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 뭐 서비스에 관해 가지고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신고를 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해당 서비스에서 계약 이행이라는 모호한 목적을 내세워서 주민번호 전체와 홈택스 아이디, 비번, 카드번호까지 수집해서 세무대리인에게 제공하는 점을 문제로 삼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상으로는 개인정보 주체에게 이것을 어떤 정보를 왜 수집하고 그 수집하는 것이 계약 이행에 어떤 범위에서 필요하고 한지를 규정을 해야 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 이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주체가 아니라 제삼자한테 제공하는 경우에는 그 제공과 관련된 별도의 동의를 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하는데, 이런 지점들이 제대로 준수가 안 되었다는 이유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이 해당 고발을 당한 세금 환급 서비스에서 고객들의 정보 이용 또 수집에 관해서 별도로 동의를 받았다라고 하면 문제가 안 됩니까?
네, 원칙적으로는 개인정보보호법의 취지는 정보 주체의 동의권을 보장해주기 위한 거기 때문에요. 적법한 동의를 받았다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기도 두 가지 예외가 있는데요. 그 동의의 전제가 되는 이러이러한 목적으로 이러이러한 정보를 수집한다라고 하는데 그 동의의 내용이 앞뒤가 다를 경우, 가령 이러이러한 목적으로 수집한다고 했는데 그 목적과 전혀 상관없는 부분들을 이제 끼워 넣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거나, 두 번째는 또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고유식별번호라고 하거든요. 이런 정보 같은 경우에는 동의를 받더라도 뭐 특별한 법적에서 정, 법에서 정하고 있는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수집이 위법할 수가 있습니다.
음, 또 다른 사례가 있던데 최근에 유명한 에스엔에스 운영 기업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한 동의 절차 이걸 좀 바꾸려고 하다가 보호법 위반 논란이 있었다. 이건 어떤 사례입니까?
네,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얼굴책 <laughs> 예, 서비스를 이용하는 메타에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의 논란이 있었는데요.
네.
한마디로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운영하신다면은 적어도 두 가지는 꼭 아셔야 하는 게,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 수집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는 것들을 게시해서 우리가 개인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관리하는지를 규정을 하는 건데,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변경을 하면서 그 변경되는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면은 서비스를 향후에 이용할 수 없다라는 부분을 고지를 했습니다. 근데 그 처리 방침의 내용을 보니까 마케팅 정보처럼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본질적으로 관련된 게 아닌 그런 내용들까지도 이제 수집을 하게 되겠다고 하고, 이 부분에 동의를 안 하면 서비스를 아예 이용을 못하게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음, 그러면 요즘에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이 아주 커지고 있는데 개인들도 내 정보를 보호받고 싶다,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제삼자 제공 동, 두 가지를 볼 필요가 있는데요. 내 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가지고 필요로 하는 동의를 이 상대방 사업자나 수집 주체가 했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수집 주체가 아예 다른 회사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가 정보를 제공하는 주체랑 수집하는 주체가 내가 인식한 거랑 같은지를 볼 필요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정보를 더 이상 쓰지 않게 되거나 필요가 없게 되거나 한 경우에는 해당되는 정보를 제대로 폐기하는지 부분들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어, 좀 번거롭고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회원가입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 개인정보 수집에 관한 동의를 하는데요. 특히나 거기에서 간혹 제삼자 제공이나 마케팅 정보 활용 동의 같은 중요한 부분들이 어 그냥 하나의 동의사항으로 넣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내가 원하지 않게 이번엔 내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동의한 정보가 제삼자한테 임의로 제공되고 있지 않는지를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법무법인 미션의 김성훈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